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예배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요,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중에 놀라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새벽 예배에 영상이 올라왔을까? <laughs> 네, 지금 병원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복음이가 원래 예정일이 8월 1일이었는데요. 오늘 갑자기 사모가 양수가 좀 터졌고 병원에 왔더니 이제 분만실로 저희들이 옮겨졌고요. 아직은 복음이가 태어나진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이 될지 내일 새벽이 될지, 여러분들 이제 예배를 드리실 때는 태어났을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의 기도가 있고 사랑 또 응원 베풀어 주셔서 저희 가정이 많이 힘을 얻고 또 함께 우리 복음이 잘 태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가사 들어보셨지요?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라는 노래. 이 노래는요, 조성모 씨가 가시나무라는 제목으로 노래를 불렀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노래는 조성모 씨의 노래가 아니에요. 이 노래는요, 시인과 촌장이라는 가수들이 더 오래전에 불렀습니다. 시인과 촌장의 가수 중에 하덕규라는 작곡가가 계시거든요. 이분은 목사님이세요. 이분이 만든 노래입니다. 가사를 보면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그리고 그 다음 가사는 당신이 쉴 곳 없네. 이것을 다시 말하면요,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기 때문에 내 안에 당신이, 주님이 계실 곳이 없다라는 고백으로 이 시를 쓰신 거예요.
내 안에서 행하시는 나인지 아니면 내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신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은요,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이 나 있을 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았지만 내가 지금은 잘 모르겠다. 내가 있든지 없든지 이 세상에서 떠나가더라도 너희들이 할 일은 구원을 이루는 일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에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라라고 강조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누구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시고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십니까? 자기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 그 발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 안에 어떻게 일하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시고요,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은 누구든지요, 자기가 원하는 바는 실행하기가 쉬워요. 내가 원하는 거니까 이건 내가 해야 돼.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요, 고생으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시키더라도요, 그것이 강제로 시키는 것이나 거역하기 쉬운 거나 자원할 수 있도록 내게 감동을 주면 어떤 일이든 합니다. 아무리 이것이 힘든 일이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마음에 합하면 무엇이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행하시는 것이 바로 이러한 거예요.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 안에 갈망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자 하는 갈망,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갈망이 있어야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사람이 밥을 먹고 사는 것도요, 결국은 무엇이 필요합니까? 식욕이 있어야죠. 아무리 맛있는 밥들이 진수성찬이 다 차려져 있더라도요, 비싼 뷔페집에 가더라도요, 맛있는 랍스터를 먹는다 하더라도요, 식욕이 없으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너무 감기 몸살 걸렸을 때, 저도 코로나 걸렸었는데 입맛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걸 갖다 줘도 아무 맛도 안 느껴지고 입맛이 없으면 먹기가 어렵잖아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이런 갈망, 식욕과 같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내가 듣기 원하는 욕심? 저는 이러한 욕심은 좀 필요하다고 봐요. 거룩한 욕심. 내가 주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 은혜 받기 원해. 나는 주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해. 찬양을 통하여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원해라는 이런 거룩한 욕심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도요, 의욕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으면요, 어떻게 될까요? 항상 기도하겠죠. 기도가 멈춰지지 않습니다. 기도에 대한 갈망이 있는 사람, 기도의 응답을 받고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상관없어요. 어디에서든 상관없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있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이 예배를 통해서 살아가는 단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어느 장소가 무슨 소용이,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교회에서, 집에서, 병원에서, 지금 여기가 어떤 장소인지는 가르쳐드리지 않을게요. 어디서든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모든 자리, 예배의 자리, 이러한 의욕들을 좀 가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을 주셨잖아요. 가정을 위해, 부모님과 자녀를 위해, 또 우리들에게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또 아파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또 결혼을 앞둔 분들을 위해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사업과 또 기도하는 특별한 제목들이 있는 분들, 이거 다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이에요. 여러분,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일들, 이것도 기도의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들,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이러한 기도 제목을 받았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죠. 제목은 받았는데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다면 사실 그건 기도 제목이 아닌 거죠. 고민으로만 받게 되는 거죠. 걱정으로만 받고 근심으로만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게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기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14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주님이 하신 일에는 원망과 시비로 하신 일은 없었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은 모든 삶이 기도하는 삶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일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무엇이 부족하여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능력 있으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시간을 정하셔서 습관에 따라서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말씀을 전하신 후에 늘 기도하셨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늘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는 결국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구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오늘 빌립보서의 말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안에서 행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싸우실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사모함이에요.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의 능력을 믿고 사모하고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사모함. 우리 거룩한 의욕, 거룩한 욕심, 우리 모두가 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살아가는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어떠한 시험과 어려움이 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때에도요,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통성기도를 하기가 조금 어려운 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드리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우리 안에 이러한 거룩한 의욕들, 거룩한 욕심을 갖기 원해요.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한 마음은 우리 너무나도 간절합니다. 이 간절함이요, 여러분 이제는 좀 시선을 돌리고 마음을 돌렸으면 좋겠어요. 예배에 대한 간절함, 찬양과 기도와 말씀에 대한 간절함, 영혼 구원을 하기 위한 간절함. 이 간절함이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으로 가득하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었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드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교회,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영혼의 육신의 강건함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그리고 가족의 구원과 또 건강과 그리고 우리 포안 수진 커플 이제 내일 결혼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의 가정 세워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요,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오는 주일은 선교 주일로 우리가 예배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선교사님들, 선교지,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정말 기도하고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도 후원하여서 귀한 선교지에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함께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살아가면서 기도 제목 기억하시고 순간순간마다 떠오를 때마다 기도해 주세요. 그럼 오늘 제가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는 멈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느 곳이든 어떠한 자리에 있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간구하며 나아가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며 찬양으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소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거룩한 의욕을 또 우리 안에 거룩한 욕심 갖게 하여 주셔서 갈망들 갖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우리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이를 이제 곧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이 건강하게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사모에게도 주님 순산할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포안 형제 수진자매 결혼 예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혼 가운데 결혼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가정 세워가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우리 타이완에서 방문하신 귀한 포안 형제님 패밀리들 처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열려서 말씀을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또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느 자리에 있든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케 해주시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